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삼일 열 시 이 부 일 라운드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어, 잠깐만, 나 지금 육 번 팀 지금 나갔어. 아, 그 이러면 안 되는데. 아, 근데 어쩔 수 없이 지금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시작하겠습니다. 시작돼. 시작돼. 오케이. 다 들어오신 것 같고. 자, 어디 보자. 지금 한 분 팀이 안 들어가셨을 거야, 아마. 좀 아쉽네. 그렇죠. 근데 지금 이거 좀 약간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도 있어요. 어, 갑자기 그 디코를 터트린다고? 너, 너무 너무한데? 디코 터트린 게? 일단 오십육, 오십육 명이 지금 합류했네요. 일단 다 풀 스쿼드가 아닌 팀도 있고 그러지만 이게 재시작이 안 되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리고요. 총 네 번의 라운드로 진행됩니다. 이번 게임은. 아, 이 번 봐달라는 거죠? 봐달라면 또 봐줘야지 또. 제가 또 봐드려야죠. 세경 선수 어딨지? 몇 번 팀을 봐달라고 했는데 내가 태경 선수라고 하면은 찾기가 애매해요. 어딨지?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 아, 여기 있네. 네. 자, 이제 일 초 남았고 저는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아, 나 마이크를 끄면, 마이크를 끄면 되는구나 이걸. 자, 이제 진행되고요. 자, 위에 맵이 넓기 때문에 좀 약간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열다섯 팀 중에 오십칠 명, 세 분이 지금 못 들어왔죠. 그러니까 아까 오십구 명이었으니까 두 번만 들어왔습니다. 십사 번 팀 사 번 봐달라고요? 이분인가? 아니네, 킹, 킹인데, 킹?
자, 서버니스 노보행 다 뿔뿔이 흩어지네. 다 뿔뿔이. 자, 사람들이 이제 이걸 잊지 않아줬으면 좋겠어요. 자기장이 빨리 오니까 좀 약간 중앙으로 빨리 가야 된다는 거, 차는 필수적으로 구해야 된다는 거, 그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판 산업 됩니까? 아니, 다음 판은 미라마예요. 미라마. 강남은 아무도 안 가네요. 강남은 아무도 안 가고. 자, 다 뿔뿔이 흩어진데 여기 지금 뭐야? 밀타만 세 팀인가요? 밀타만, <laughs> 밀타만 세 팀이에요. 노보 여기 한 팀 있고요. 밀타만 세 팀, 로족 한 팀. 이거 애매한데. 여기 지금 붙어있죠? 같이 내렸고 여기 밀타도 지금 섞여서 내리긴 했는데 그래도 여기 좀 덜 싸울 것 같아요. 이쪽이 먼저 싸움이 일어날 것 같죠? 가까운 선수가 꿀집을 먹었네요. 로족 꿀집 쪽에 있고. 그러니까요, 이거 주요 도시에 많이 없고 노보 쪽으로 가, 많이 가면은 좀 힘들지 않을까. 미라마에서. 티더블유 선수가 바로 권총으로 때려잡는. 어, 글로리 선수가 여기서 잡고 있죠 지금. 어디서 잡았죠? 피덱스, 글로리 피덱스 선수가 지금 어디에 있죠 위치에? 어? 에어리어 선수 지금 석궁으로, 아, 킬을 확킬을 띄운 거죠. 글로리 선수가, 피덱스 선수가, 아, 여기 있었군요. 같이 같이 있던 팀에서 킬이 나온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바로 사망 뛰었고요. 오바티 태경 선수가 여기 잡혀, 잡혔는 상황이에요 지금. 여기 잡혔네요. 태경 선수가 필경 선수를 잡았네요. 밀타에 같이 내려와서 잡혔고, 이게 좀, 좀 초반인데도 빨리, 빠르게 이게 또 진행되네요. 밀베랑 지금 여기 중앙 쪽 프리모스크 쪽, 그러니까 사이 그쪽이 이제 잡혀있고요. 저희 자기장 다 바깥에서 들어와야 되는 상황이에요. 여기 로족에는 아직도 혼자 이게 혼자 있고 대치 중이죠. 지금 꿀집이죠. 꿀집. 꿀집 대치 중이죠. 꿀집 대치 중. 아, 샷건을 안 쓴 게 조금 아쉬운 상황. 샷건을 좀 썼으면 좋겠는데 이거 원래 문이 열려있는 거예요. 지금 렉 때문에 문이 닫혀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문이 열려있는 겁니다. 다른 쪽 아직도 교전 중인 데는 없고요. 지금 이제까지 딱히 교전 중인 데는 없고, 여기 좀 약간 겹쳐있네요. 여기가 여기가 좀 겹쳐있어요. 수상도시죠. 수상도시. 수상도시 쪽에 이 번 팀과 사 번 팀이 좀 약간 겹쳐있는데 좀 이게 싸움이 바로 일어날지 이게 좀 늦게 일어날지. 여기 밀타도 좀 약간 떨어진 상태에서 지금 일단 서로 대치 중이고요. 칠 번 팀 파쿠르 소리 들었어요. 서로의 위치를 확인한 건가요? 아니면은 일방적으로 한쪽 말고는 모르죠. 다른 팀도 모르고 있어요 지금.
글로리 팀도 여기, 아, 글로리 팀도 여기 합류해 있군요. 음. 와, 여기도 지금 오 번 팀 선수가 섹시 선수 팀이랑 위에 있어요. 이 선수가 어 같이 있군요. 여기 지금 쉘터에 같이 와 있어요. 이거 만날 것 같은데요. 서로 사운드라 checking을 못했나요 지금? 여기랑 지금 같이 만날 것 같아요. 아마 지금 총, 총 리스폰 잘 될 거예요. 제가 지금 총 리스폰을 올려놨기 때문에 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아주 나쁜 상황은 아니고요. 어, 지금 뭐가 잠깐 너 도착했는데. 자, 이게 쉘터 안에 이게 미로다 보니까 지금 서로 지금 같이 다가가지 못하고 있고, 이 번 선수 지금 바로 밑에 지금 대치 중이고요. 밑에 위치에 있는 거 확인했고, 이거 레드 존에 가나요? Red zone에! Red zone! Red zone! 떨어져! 오! 뿜! 레드, 오! 뿜! 뭐야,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야, 방금 레드 떨어져. 오! 어이, 졸래. 방금 레드 떨어졌는데 왜 안 죽지? 야, 이건 죽어야 되는 거 아닌가? 야, 이거 레드 존 뿜뿜뿜 안 되나? 뿜뿜뿜 뿜뿜뿜. 아, 누웠어요. 누웠어요. 레드 존 때문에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요. 사 번 팀은 좀 근처에 있고, 레드 존 안에 있고, 어, 뭐야, D 선수가 지금, 아, 둘 다 눕혔어요. 어? 팀 킬이 나왔죠 지금? 어, 여기, 여기 팀 킬 나왔어요 지금. 어, 팀 킬 나왔어요. 뭐죠, 구 번 팀? 구 번 팀 왜 팀 킬을 하죠? 어? 오 번 팀? 아, 누웠어요. 어, 구 번 팀 근데 왜 팀 킬이 나왔죠? 좀 약간 예상 밖의 그 전개인데요. 오 번 팀이 지금 나, 들어오고 있고, 여기서 지금 교전 중이죠? 오 번 팀 선수들 이쪽에서 교전 중인데 하나 기절한 상태예요 지금. 어, 방금 구 번에서 팀 킬이 나왔어요. 예, 예측 못한 상황인데, 아, 지금 태우러 왔고, 기절해 있는 선수는 여기 중간에 있고, 아, 아까 같이 왔던 섹스 선수군, 아, 섹시 선수군요. 예, 섹시 선수입니다.
예, 서클 안에 있는 팀들은, 예, 지금 서클 in한 팀들이 많이 없어요. 빨리 팀 해줘야 되는데 팀들 잘 잡는 거 봐주세요. 예, 여기 위치 지금 잘 잡고 있어요 지금. 여기 또 교전 중이고 바로 킬 확 뛰었고요. 여기 레드 존 펴진 상태고 여기 지금 티더블유도 교전 중이고요. 차로 이동 중인 거 쏘고 있어요. 맞았네. 맞았어요. 쏜 거 맞았어요. 지금 강남에 지금 이렇게 가, 같이 있고요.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사 번 팀이 지금 폭넓게 지금 가, 막고 있고요. 사 번 선수팀이 지금 잘 쏴주고 있어요. 위에 윗각 잡았죠? 지금 윗각 잡았죠? 윗각 잡았죠? 어, 윗각 잡았어요. 오른쪽에도 있어요. 아! 아픈데 부스스로? 케이제이와이 선수가. 아, 구 번 팀이 또 옆에 뒤에 옆에서 고춧가루를 열심히 뿌리고 있는데 옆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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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누웠습니다. 그래서 킬 띄워주고 구 번 팀 저기 바깥에 있고 멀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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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서 좀 위로 에임을 좀 위로 치켜 올리고 싸워야 돼요. 타고 가자고 지금 신호 보이는 구 번 팀. 구 번 팀 이동하고요. 이동하고 있습니다. 여기 아직 별로 그렇게 뭐 크게 뭐 손해보거나 그런 거 없이 이동하고 있고 뒤에서 쏘고 있고 십삼 번 팀 선수 쏘, 오고 있고 뒤에는 사 번 팀 선수가 한 명 더 눕혔네요. 지금 케이제이와이 선수를 지금 자기장 밖에 있다는 걸 좀 유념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지금 이 상태로 한 팀이 끝날 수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구상을 빨리 먹어야 돼요. 구상을 먹어야 되고 멀리서 지금 엄청 아 구상을 못 먹고 있죠. 아, 아 티더블유 선수 팀, 아 여기서 둘 다 괴멸하는 십삼 번 팀이 잘 봤죠. 여기서 들어가는 와중에 탈락했습니다. 차를 보고 지금 차를 타러 넘어오고 있죠. 다른 팀들을 보겠습니다. 여기 아직 지금 박았고 십사 번 팀들은 아직 들어오려면은 십사 번 팀이 혼자인가요 지금? 아, 네 명이죠? 아, 십사 번 팀이 나머지 다 이미 in을 한 상태고요. 저 오 번 팀 선수들이 지금 빨리 들어올 준비를 해야 되는데 아직 좀 이제 delay가 좀 있습니다. 오 번 팀 선수 지금 다른 팀들은 두 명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문지기라고 있는데 여기서 한번 보죠. 나오고 있어요. 지나가죠? 지나가고 아, 한 대, 한 대 맞았네. 한 대. 한 대 맞고 유의 떠나는 예, 구, 팔 번 팀, 아, 십일 번 팀입니다.
이거 카트라이더 아니에요? 자기장 속도? 이거 아닙니다, 이거. 근데 이거 빠른 진행을 위해서 원, 이거 제가 미리도 설명해, 이거 아까 전에도 설명해드렸지만 자기장 속도, 그러니까 자기장 시간은 좀 줄여놨기 때문에 그거 유의하면서 자기장 좀 이날, 이날 줄 알아야 된다는 거 그거 유념 하셨으면 좋겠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거든요. 어, 글로리 네이처 팀이 이걸 지금 차로, 차로 보냈죠? 차로 그냥 차로 보냈어요. 여기서 어 지금 십일 번 팀 괴멸 상태. 지금 십 번 팀한테 지금 엄청 맞고 있어요. 오른쪽 올라왔죠? 초파 선수 에이알 쏘고 둘 다 누운 상태. 옆에서 맞고 미니 수류탄 떨어졌죠? 아, 누웠습니다. 소울 선수가 저 누웠어요. 나, 나온 한 선수가 지금 옆에 아, 초, 초파 선수 다시 누웠어요. 혼자 욱 선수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살, 살리죠. 아, 여기서 둘 다 잡고 소울 선수 살리는 십 번 팀이었습니다. 십 번 팀 엄청, 엄청나게 교전 잘해줬죠 방금. 근데 이게 진짜 방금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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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대단했습니다 방금. 서로 서로 엄청나게 진짜 잘했어요. 예, 무슨 말씀이죠? 그건 제가 끝나고 확인해 드릴게요. 일단 지금 제가 밑에 보시면은 예. 지금 다 자기장 밖 안에 다 들어와 있어요. 지금 살아남은 팀들 거의 다, 다 자기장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위에 보시다시피 지금 가운데는 지금 십이 번 팀이랑 칠 번 팀 같이 공존해 있네요. 팔 번 팀 봤죠? 십 번 팀 봤고요. 차 밖에 터뜨리고, 자, 여기 앞에 그대로 있고, 어 뭐야, 나 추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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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락이 어디서 난 거죠 지금? 아, 여기서 뭐 하다가 추락을 한 거죠 지금? 왜 추락을, 뭐 때문에? 오토바이가 어딘가 있어야 되는데 왜 추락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십 번 팀이 지금 잡았죠. 십사 번 팀이 어 잡았어요 지금 글로리 팀을. 피덱스 선수도 왔고요. 오 팀 탈락했습니다 지금. 아, 오, 어, 잘 쏴요 지금. 아, 글러러 글러러 피덱스님이, 피덱스 선수가 지금 잡았습니다. 아, 지금 네이처 선수가 누운 거죠? 피덱스 선수가 엄청 잘해줬군요. 오 팀 지금 한 명 또 탈락했고요. 오 팀 선수가 전체 탈락한 게 아니라, 근데 아직도 지금 열 팀이나 남았다는 거 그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열 팀이나 남은 상태고요. 지금 글로리 팀도 지금 많이 줄었어요. 지금 숫자가. 글로리 팀이 아, 아 이제 한 명 줄었구나. 한 명 준 상태고. 위치를 받고 심프니, 아, 임무스 팀 여기 칠 번 선수, 그러니까 칠 번 선수 팀들은 풀 스쿼드군요. 야, 자기장 딱 정가운데 딱 위치하고 있는 아주 좋습니다. 비더블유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남아있나요? 비더블유 선수가? 아오 아오. 네, 일단 그거는 제가 좀 끝나고 나서 끝나고 나서 좀 듣겠습니다. 어, 빨라요. 빨라가지고 저를 잡을 수가 없죠. 좀. 어, 이거 에스알로 노리는, 어, 십 번 선수가 지금 소울 선수가 또 여기 잡았는데, 아, 여기 십일 번 선수를 지금 눕혔군요. 아, 일 번 팀이 탈락했습니다. 일 번 팀이 아예 다 탈락했고요. 여기서 일 번 팀이 아예 탈락한 상태고, 지금 십이 번 팀이랑 여기 지금 둘 다 지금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는 상태고요. 자기장 안에, 자기장 안에 지금 다 위치해 있고요. 이거 대회도 다음 판도 있나요? 예, 있죠. 이번 사 라운드까지 진행되기 때문에 지금은 일 라운드입니다. 자, 위치가 지금 제일 좋은 거는 솔직히 말해서 칠 번 팀 제일 좋고요. 피덱스 선수팀 이제 위로 올라오네요. 이게 왜 이쪽만 볼 필요가, 봐야 될 게 아닌데 지금 이쪽만 보고 있네요. 위치가 지금 이쪽도 좋고 이쪽도 좋은데 지금 이제 여기서는 이제, 예, 카베입니다. 여기서 제일 관건이 갈리겠네요. 거의 자기장 먼데 빨리 이동해야 되거든요. 지금 구 번 팀도 지금 자기장 사망에 떴어요. 여기 밖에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그래서 빨리빨리 이동해줘야 되는. 청자가 많이 늘었네요. 아, 그쵸. 대회할 때만 시청자가 많습니다. 저는 대회할 때만 시청자 많기 때문에. 어, 글로리팀 리 선수 잡았어요 지금. 리, 리, 리 선수를 잡았어요 지금. 아, 가운데 있던 네이처 선수가 디코방 터져서 다음 라운드에, 아니요, 아, 지금 팔, 지금 하고 있어요. 지금 디코 들어가 있습니다.
상품 있나요? 예, 상품 있죠. 근데 이 주에 걸쳐서 이게 상품을 드리는 거라서 승점을 제일 많이 쌓은 사람이, 아, 한 명 누웠어요. 태경팀. 아하, 태경 선수 자기장에 눕고 맙니다. 십이 번 선수가, 아, 끝났거든요 이거. 뒤에 십사 번 팀 선수가 한 명 왔어요. 피데 선수 이거 지금 이제 눈치챘고요. 남은 팀은 일곱 팀. 어딘 정확히 알고 있고요. 선수의 위치를 파악한 상태입니다 지금. 자, 푸시하고요. 수류탄이 튕겼는데 이거 앞으로 좀만 더 갔으면 진짜 위험할 뻔했거든요 방금. 자, 조심조심. 네이처 선수도 뒤에 봐주고요. 둘이 같이 봐주세요. 아, 피덱스 선수가 마지막 십사 번 선수까지 잡으면서 어, 여기서 아! 엠포 선수가 지금 위에서 미니로 지금 정확하게 언덕 위에 있는 선수를 정확하게 잡았어요. 평지했지만 좀 거리가 좀 먼 상황인데 그걸 정확하게 캐치해서 잡은 엠포 선수. 옆에 팔, 구 번 팀이랑 지금 팔 번 팀이랑 지금 한 끗 차이죠? 옆에 있는 거. 지금 악을, 앙, 지금 아무 상황에서 지금 칠 번 팀 선수 자리들이 엄청 좋아요. 지금 십삼 번 선수 팀 자리도 좋고요. 지금 둘 다 셋이 남아있기 때문에 위치 다 확인했죠? 위치 저기 있는 거 봤죠? 근데 지금 쏠 수가 없는 거예요. 가만히 안 있어요. 오두방정 하도 떨어서 못하고 있는 상황. 구 번 팀 선수 수류탄? 연막인가요? 어어, 수류탄 떨어졌어요. 수류탄. 어떻게 알죠? 어떻게 알죠? 잠깐만요. 이거 좀 봤네. 어, 구 번 선수 누웠어요. 맥 선수한테 지금 맞고 누웠어요. 옆에 지금 살리러 올라가죠? 죽었어요. 네이처 선수 죽었고요. 예. 아, 비덱 선수 잘 쏘네요. 앞에 네이처 선수도 땅, 땅, 왕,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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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오, 뚝배기, 뚝배기. 아파, 아파, 아파. 어, 자기장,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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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아파요. 빨리 파밍 해주고요. 지금 자기장이 이쪽 칠 번 팀에서 가까워요. 차를 타고 움직이는 중이죠. 좀 약간 멀리, 좀 약간 넓게 잡아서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이쪽 자기장을 보면은 제가 자기장 중심에서 시야를 보자면 지금 이 상황이거든요. 여기가 딱 가운데요. 지금 이 나무를 끼고, 어, 소울팀 선수가 임모 선수를 지금 쏘고 있는데 자기장 밖에서 다른 데가 쏴주고 있어요. 지금 십 번 사이에, 그 딱 정 사이에 있어요. 아, 아파요, 아파요. 지금 차를 타고 있지만 아파요. 지금 차 내렸죠. 너무 아파서. 술탄 삼, 이, 일, 뿜! 뿜! 아, 누웠어요. 임모 선수!
앞에 내렸거든요. 아, 십 번 선수 기가 막히게 칠 번 팀 순식간에 두 명 보내버렸어요. 뭐죠? 십 번 팀을 순식간에 두 명을 보냈거든요. 이거? 아파요, 아파. 멀리서 맞는 거지만 아파요. 삼갑반가요? 엄청 버티죠, 잘. 이거 차를 타고 움직이다가 말아먹었어요. 후들겨 맞고 골로 가버렸거든요, 지금. 아, 위치 판단. 아, 한 대만. 어! 어! 뒷다리! 뒷다리! 아킬레스건! 아킬레스건 맞았어요, 지금 아킬레스건! 많이 고통스러워하고 있어요, 지금 십 번 선수. 지금 이, 어, 아이티, 아이 선수. 지금 아킬레스건 맞고 지금 많이 아파해요. 기절했고, 지금 준호 선수 옆으로 지금 빠지고 있는 상황에서 뭐죠? 엠포 헌터 선수 앞에 오고 있고. 아, 모르나요? 어? 모르다가 맞았죠? 자기장 멀어요. 달려야 돼요, 앞으로. 앞으로 뛰어야 돼요. 어, 글로리 피데스 선수 다 잡았어요. 여기서 위치했던 선수들 다 잡았어요. 오, 센스가 아주 좋고 하나에 아주 좋습니다. 자, 오! 피데스 선수 대단하거든요, 지금. 오, 다음 판은 미라마라고 말씀드렸어요. 미라마입니다. 다음 판은 전맵을 다 하기 때문에. 오, 엠포 헌터 선수 잘해요. 헌터 선수 잘해요. 엄청 잘 써요. 피데스 선수도 잘 쏘고. 와, 맥 선수 그냥 순식간에 녹아버렸어요. 지금 다 누워서 지금 간을 보고 있죠, 지금? 어디로 가야 될지? 음흠. 원, 투. 오호. 지금 치코리타 체크 중인데, 아, 누웠어요! 치코리타 체크 중에 누웠어요. 지금 셋이 남았는데 지금 다 자기장은 다 중앙에 있는 거, 아무도 결쳐있지 않다는 그런 상황이죠. 아, 헌터 선수 많이 아파요. 지금 구상 빨아야 돼요. 자, 이제 이십팔 초 남았어요. 아, 누워요! 아, 자기장이 누웠어요! 아, 헌터 선수 누웠어요, 여기서. 오른쪽 지금 살리고 있죠? 골리아 선수고. 왼쪽으로 오는 거 모르고 있죠? 지금? 지금 모르고 있어요. 지금 빨리 이동해줘야 되는데 지금 십 번 선수 팀들이 지금 제일 유, 유리합니다. 지금 상황이 아주 유리해요. 헌터 선수도 누웠고요.
위치 확인한 상태에서 잘 쏴주고 있고요. 소울 선수 술탄! 이거 들어가면 더블 킬이거든요, 이거. 아, 안 들어갔어요. 그, 아, 수류탄 맞았죠, 수류탄에 이거. 섹시 선수는 위치 보고 있지만 안 쏘고 있어요. 지금 좋은 판단이에요, 이거. 진짜 좋은 판단이에요. 둘이서 혼자이기 때문에 둘, 둘을 이제 쏴주는 거를 본 상태에서 둘이 서로 쏴주고 좀 약간 좀 주는 상태에서 쏘는 게 제일 좋아요. 지금, 지금 이제 섹시 선수한테는 팔 번 팀이 이겨주길 바라야죠. 팔 번 팀이. 팔 번 팀은 지금 잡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둘 다 누워있고요. 지금 피덱 선수는 지금 머리통이 없어요. 어, 아, 탈락했어요. 아, 이 와중에 섹시 선수 탈락했어요. 잘 봤죠? 두 대 맞고 나무 뒤에서 섰고, 아, 맞아요. 아파요. 아, 누웠어요. 누웠어요. 이 대일, 이 대일, 이 대일, 이 대일 상황. 두 대 아파요. 누워요. 기절했어요. 일 대일 상황. 아, 십 번 팀! 글로리 선수 팀들을 제압하고 일 등으로 급 부상했어요, 지금. 와, 마지막에 자기장 걸치고 서로 안 좋은 위치에서 잘 판단해가지고 지금 싸웠는데, 와, 샷발이 더 십 번 팀이 더 좋았다는 그런 마지막이 나왔고요. 자, 이 부, 이 부 일 라운드 경기 지금 종료되었습니다.